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박정호입니다. 윤석열 대통령과 한동훈 대표의 면담 이후에 정국이 급박하게 돌아가고 있습니다. 한동훈 대표가 어제 친한계 의원들과 만찬까지 하면서 이른바 뭐 세과시에 들어갔다라는 분석까지 나오고 있는데요. 국민의힘 의원들이 돌아서야 김건희 특검법 국회에서 통과가 될 수가 있는데요. 자, 국민의힘 내부에서 움직임이 정말 일어날지, 앞으로 정국은 어떻게 진행이 될지 오늘 박정호의 핫스팟에서 하나하나 짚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손병관 기자 전화로 연결해 보겠습니다. 손 기자 안녕하십니까?
네, 손병관입니다.
네. 자, 뭐 오늘 조간들 일면을 보니까 뭐 한동훈, 윤석열, 윤석열, 한동훈 두 사람 얘기가 좀 많이 지금 실려 있던데요. 아, 특히 한동훈 대표가 어제 아, 만찬 회동까지 하면서 친한계 의원들을 좀 결집하는 그런 모습까지 보이고 있습니다. 자, 손 기자가 주목한 뉴스 어떤 겁니까?
아, 예. 그 동아일보가 이제 제목을 뽑은 걸 봤는데, 음, 한동훈 대표가 이제 여당에서 이탈표가 한 최소 한 네 표 정도 나오는 걸 보고 의원들을 이제 삼십 명 정도 설득을 했는데 여-, 상황이 여론이 더 악화되면 어떻게 될지 더 막기 어려울 수 있다 이렇게 얘기를 하니까 윤 대통령이 우리 의원들이 헌정을 유리하는 야당과 같은 입장에 선다면 나도 어쩔 수 없는 것 아니겠냐.
네. 음. 네. 아.
처음 발언은 이거였거든요.
음. 네.
근데 웬일인지 이제 어제 대부분의 언론들의 보도 같은 경우는 뒤에 부분에다가 뭐 나로서도 어쩔 수 없겠지만 나는 우리 당 의원들을 믿는다 이렇게 말한 걸로 나왔어요.
네. 맞아요. 그게 처음 이제 보도가 됐죠.
그러니까 나중에 이제 보도가 지금 종합적인 보도는 이제 다 그렇게 나오고 있는데, 근데 원래 정확한 워딩, 원래 워딩, 오리지널 워딩은 아니겠냐는 약간 좀 체념조가 아니었겠는가.
네.
윤 대통령이 좀 여러 가지 어려운 상황에서 좀 약간 그런 낙담하는 상황에서 좀 실언하는 것 같은데, 이 대-, 대통령실에서 뒤늦게 좀 마사지를 한 걸 보고, 예, 우리는 그걸 인식을 하는데, 원래 이게 처음에 워딩이 뭐였는지를 좀, 좀 주목을 해야 될 것 같아요.
음. 네. 어허. 아. 예.
지금 윤 대통령이 지금 굉장히 어려운 상황이다.
음.
아까로는 이제 뭐 돌 맞더라도 내 길을 가겠다 이렇게 얘기를 하더라도 뭐 사실 편한 자리는 아니었을 거 아니겠어요.
네.
근데 이제 어려운 상황 이제 이 여당 대표가 얘기를 하니까 어, 한 팔십 분 동안 많은 얘기를 하면서 이런 얘기를 했던 게 아닌가.
하하. 음. 네.
뭐 그런 거에서 좀 주목을 해볼 만했습니다.
아, 그래요. 그러니까 이 윤 대통령의 발언 또 그 이후에 친한계 의원들의 회동 이런 걸 좀 놓고 보면 정말 김건희 특검법 거부권 행사에서 국회에 다시 돌아와서 재결하면 통과될 수도 있는 게 아니냐 이런 관측도 일각에서 나오는 거 아니겠습니까? 어떻게 보세요?
음, 어제 사실 이제 한동훈 대표의 만찬이라는 게 이게 원래 계획된 게 아니라 갑자기 잡힌 거잖아요.
네.
뭐 예정된 것들이 아니고 그러면은 이제 예, 분명히 보면은 이제 그 전날에 용산에서 잡았던 이제 이 중진들과의 만찬에 대한 하나의 대응의 시그널을 볼 수 있고요.
맞습니다. 번개 친 거죠. 예. 음. 아하, 예.
예, 이, 이른바 이제 친한계 만찬이 두 번 했는데 일 차 만찬이랑 이 차 만찬이랑 인원이 거의 싱크로가 일치하더라고요. 근데 일 차, 이 차 다 나오신 분들은 이 결과를 다 보고 나서 하루 동안 보고 나서 오시, 오신 분들이 아니겠어요?
음. 네. 그렇습니다.
이분들은 어쩌면은 이제 한동훈이랑 같이 가겠다 우리는 이거를 좀 보이는 한, 어, 이거를 어떤 결의를 다지는 자리였다고 보일, 보일, 그렇게 해석할 수도 있을 것 같습니다.
아. 그래요. 자, 그러면 국민의힘 내부 뭐 이른바 친윤, 그러니까 뭐 추경호 원내대표로 이제 대표되는 친윤계 의원들과 어제 이 만찬 자리에도 참석을 했던 이 친한계 의원들 사이에 뭐 세대결 양상으로까지 가는 것 같은데, 뭐 아직 한동훈 대표 입장에서는 의원 수가 이렇게 많지는 않은 것 같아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백여덟 명의 의원 가운데 여덟 명만 뭐 돌아서면은 어 숫자적으로는 통과가 될 수가 있는 게, 아, 재의결 될 수가 있는 게 이 특검법이기 때문에 이게 만만치 않는 숫자다 이렇게 볼 수도 있겠네요.
뭐 오늘 이제 동아일보 말고 이제 중앙일보 같은 경우는 제목을 이제 한, 한동훈 대표가 yes냐 no냐를 이제 하라, 택일하라 그런 식으로 얘기했는데 이제 거의 이게 뭐 물론 이제 대통령한테 직접 한 말이 아니라 자기의 어떤 상황을 얘기하는 건데 사실 이거 지가 본인은 no라는 답변을 이제 받아왔지만은 그 정도로 이제 본인이 좀 절박한 상황이라는 걸 이제 측근들에게 얘기를 한 걸로 보이고요.
네. 음. 어. 네. 음. 네.
그런 상황에서는 이제 제가 보기에는 이제 다들 이제 이재명 대표하고 이제 빠르면 이제 이달 하순에 있는 이제 여야 대표회담을 얘기를 하는데 그 자리가 어떻게 보면은 이제 그 이른바 쌍특검법에 대한 협상의 물꼬를 트는 자리일 수도 있을 거라고 보여요.
음. 네. 아.
왜냐면은 지금 그대로의 어떤 그런 법안을 이제 여당으로서는 받아들이면은 의원들을 자당원들 설득하기 굉장히 힘들지 않겠어요?
네. 그렇죠.
그러다 보니까 본인의 어떤 그런 돌파구를 좀 열 수 있는 그런 여지 같은 거를 이재명 대표가 그날 회담에서 보여주면은 자기도 뭐 그런 거를 할 수 있다는 그런 얘기라든가 이런 것들이 이루어질 수도 있지 않을까.
예. 음. 아하. 네.
예, 뭐 그렇게 예상, 예상하고 있습니다.
그래요. 아, 참 이번 달이 어떻게 보면은 분수령이 될 것 같은데 어제 윤석열 대통령은 부산에 가서 범어사에 가가지고 뭐 돌을 맞더라도 돌을 던져도 맞고 가겠다, 뭐 이렇게 얘기한 걸로 이제 보도가 되고 있지 않습니까?
예.
그럼 뭐 윤 대통령 입장에서도 뭐 밀고 가겠다. 한동훈 대표가 뭐 인사에 대해서도 얘기를 하고 김건희 여사 의혹에 대해서 얘기하고 여러 가지 얘기를 했음에도 불구하고 아유 그거는 다 제쳐두고 내가 할 길 가겠다. 이걸 또 선언한 셈 아니에요?
뭐, 뭐 언론에서 지금 많이 나온 얘기가 갈라파고식 의식구조다.
네.
완전히 어떤 지금의 일반의 어떤 여론과 좀 동떨어졌다라는 그런 얘기들을 하고 그러는데, 뭐 대통령이 사실 뭐 항상 어려웠지만은 뭐 어려운 상황이 있으면은 이제 부산이나 대구라든가 그쪽으로 간다고 해서 또 여러 가지 비판을 받았잖아요.
네. 음. 네.
이번에도 뭐 어김없이 이제 그쪽으로 가면서 뭐 저는 뭐 다른 행사가 있어가지고 갔다가 우연히 들렀다고 하는데, 그런 행사 짜는 거는 뭐 대통령실에서 얼마든지 뭐 유도리 있게 할 수 있기 때문에 저는 이것 자체도 굉장히 대통령의 어떤 그런 정치적인 메시지라고 그렇게 풀이를 합니다.
네. 음. 네. 그래요. 뭐 윤석열, 한동훈 뭐 두 사람이 이제는 거의 뭐 전면전 수준이다 이렇게도 볼 수 있을 것 같은데, 아, 윤 대통령 입장에서는 여기서 물러서지 않겠다, 아, 계속해서 내 갈 길 가겠다 이런 거고, 한동훈 대표는 국민 눈높이, 뭐 국민만 믿고 가겠다 또 이렇게 얘기하면서 피하지 않겠다는 얘기까지 했기 때문에 그 결과가 어떻게 될지, 아니면 정말 또 한동훈 대표가 전당대회 나왔을 때 말로만 끝내지 않았습니까? 채상병 특검법 뭐 제삼자 추천으로 발의하겠다 했는데 아직까지 발의도 안 하고 있는 이런 모습을 보면 또 말로만 끝나겠네. 도이치모터스 사건 무혐의 처분할 때도 말만 했지 뭐 별다르게 나온 게 없으니까 한동훈 대표가 말로만 끝날 것인지 이번에야말로 정말 행동으로 보여줄 것인지 이걸 좀 주목을 해봐야겠네요.
뭐 어려운 시기인데 사실 뭐 시월도 다 가고 있고 뭐 십일월도 뭐 민주당 같은 경우에는 이재명 대표 재판이 연달아 결과가 나오고, 그래서 하여튼 연말이 좀 격동의 시기로 가고 있는 건 분명합니다.
네. 음, 격동의 시기로 가고 있다. 그리고 또 이제 언론이 주목한 게 바로 이제 관저공사 총괄한 김건희 라인, 너무 대놓고 이제 용산이 밀어주고 있다. 아, 이런 식의 보도가 좀 나오고 있죠.
예. 사실 지금 뭐 김, 김건희 라인 뭐 칠인방 그래가지고 뭐 이름들이 여러 가지 나오고 있는데, 한동훈 대표가 그저께 회동에서도 직접 사람들을 거론을 하고 그랬고, 거기에 대해서도 사실상 대통령이 no라고 했거든요.
어떤 내용입니까? 예. 네.
근데 이제 그 중에 이제 주목할 부분이 김오진 전 비서관, 예, 대통령, 예, 대통령 관저 이전 총괄한 비서관인데, 이분이 좀 인사가 앞으로 어떻게 될지를 이제 봐야 되는데, 일단, 일단은 이분이 이제 문제가 되는 게 감사원에서 감사 결과를 보고하면서 이분이 좀 지금 이 대통령 관저공사가 여러 가지 어떤 행정적인 문제가 있는 거에 대해서 책임이 있다고 해가지고 어, 지금 그 당시에 이제 김오진 씨가 공무원이 아니었지만은 나중에 공직에 재임용이 되더라도 이 감사 결과를 반영해달라고 이제 인사혁신처에 통보해달라고 요청을 했어요.
아, 이십일 그램. 네. 아. 네. 음. 네.
바로 하지 못하고 이제 원래 소속처였던 이제 대통령실에다 얘기, 요구를 해가지고 대통령실에서 보내야 되는데 대통령실에서 이제 감사 결과가 나오고 나서도 지금까지도 그걸 안 하고 있다는 거죠.
음. 어. 뭉개고 있네요.
예, 이 뭐 좀 있으면 이제 이분이 지원한 이제 항공공항공사 사장 인선 결과가 나올 건데
어. 네.
이 결과가 나오고 나가지고 뭐 이분이 만약 되고 나가지고 그걸 통보하면 아무 의미가 없는 거거든요.
그렇네요.
근데 이렇게 하고 있는 걸 봐가지고는 뭐 최대한 뭐, 뭐, 뭐 한동훈 대표도 이번에 거론했다고 그러니까 김건희 라인을 좀 대놓고 좀 챙겨주려고 하는 게 아니냐, 좀 그렇게 보입니다.
네. 음. 음. 그게 국민 눈높이에 맞지 않다라는 얘기를 한동훈 대표가 직접 했다는 것인데, 자, 여기에 대해서 대통령실이 어떻게 반응하지? 물론 윤 대통령이 <laughs> 사실 거부한 거 아니겠습니까? 뭐 객관적인 뭐 이 증거 자료 가져와라 뭐 이렇게 얘기를 하고 있던데.
예, 아니, 그러니까 그 한동훈 대표가 한 사람 한 사람 다 이름을 다 거명을 하면서 특히 이분이랑 이제 강원 전 비서관 같은 경우 지금 이분이 이 조선일보 기자 출신인데
음. 네. 네.
기자랑 뭐 한국관광공사 출입도 안 하신 분이 한국관광공사 사장으로 지금 내정이 돼 있다는 얘기가 나오고 있거든요.
아, 맞지 않는 인사.
이런 그런 거는 만약 그렇게 되면 안 된다 이렇게 얘기했는데도 거기에 대해서 뭐 안 된다는 얘기 근거를 가져와라 이런 식으로 얘기하면은 뭐, 뭐 계속 반복하지만은 이제 yes냐 no냐를 요구하는데 no를 분명히 얘기를 한 거죠.
네. 음. 아, 그래요. 어, 뭐 인사 문제도 그렇고 사실은 김건희 여사 문제, 김건희 여사 문제가 제일 뭐 큰 상황인데 거기에 대해서 움직이지 않는 윤석열 대통령의 모습, 음, 김건희 여사가 이제 아프다 이런 얘기까지 지금 나오고 있던데, 뭐 전혀 뭐 제가 볼 때는 한동훈, 윤석열, 윤석열, 한동훈 두 사람이 뭔가 극적인 타협을 이루고 손을 잡고 <laughs> 이런 일은 앞으로 없을 것 같더라고요. 어떻게 보십니까, 손 기자는?
뭐 다가올 임박한 어떤 중요한 선거가 있거나 그럴 경우는 과거에 이제 이준석이랑 손을 잡았던 것처럼 그런 자-, 어떤 모습이 연출이 될 수 있겠죠.
네. 아. 네.
근데 이제 뭐 그런 것도 없고 뭐 사실 좀 뭐 그런 부분에 있어가지고 총선이 지고 나가지고 여러 가지 어떤 인적 쇄신이라는 그런 걸 하면서 이제 달라진 모습을 보여주던데 벌써 그로부터 벌써 한 육 개월 된 거잖아요.
네. 그렇죠.
그런 거 보면은 뭐 한동훈 대표가 아무리 그렇게 하더라도 뭐 지난 이제 그, 그 회동 전후의 어떤 모습을 봐가지고는
음. 네.
대통령은 전혀 바뀌지 않으실 거다.
<laughs> 그래요. 어, 국민들의 인내심도 지금 바닥으로 거의 이제 인내심이 다 떨어졌다라고 생각이 드는데, 아, 돌을 던지면 맞고 가겠다는 윤석열 대통령, 아, 국민들이 그냥 두고 보기 힘든 상황까지 가고 있다, 아, 이런 생각이 드네요. 알겠습니다. 손 기자 오늘 말씀 잘 들었습니다.
내일 뵙겠습니다.
네, 고맙습니다. 손병관 기자와 함께 아, 지금 속보로 들어온 또 간밤에 들어온 뉴스를 정리해봤고요.